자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볼 거는요, 예, 좀 의도치 않게 다음 픽업 3.4 버전 후반 <laughs> 픽업이 나왔는데요. 원신이 이러지 않았는데 미쳤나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. 자, 여튼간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캐릭터 픽업부터 볼게요. 어딨냐, 캐릭터 픽업. 여기 있네. 호두랑 야란 픽업이었죠? 호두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야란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캐릭터 픽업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행추랑 은광이랑 북두가 나왔네요. 일단은 좀 예상했던 대로 리월 캐릭터가 다 나왔죠. 이거는 좀 작년 그때 추걸절이었나? 그때부터 사성 라인은 그냥 리월 쪽으로 다 몰아주더라고. 그래서 행추가 이번에 나올 수 있겠다라고 좀 예측을 했었었는데 그게 좀 어떻게 잘 맞았네요. 하여튼간에 행추가 나왔고, 그래서 일단은 한번 평가를 내리자면은 이번 픽업은 좋아요. 왜 좋냐면은 일단 행추의 가치가 지금 너무 미쳤어요. 제가 좀 계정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게, 아, 진짜 여기서 딱 행추만 있었다면, 진짜 딱 행추만 있었다면 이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. 지금 심지어 명함도 없으신 분들 되게 많아. 지금 뉴비분 중에서. 그래서 행추의 이 위치는 지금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북두의 위치도 얘도 지금 사실상 이번에 아래탄 뽑으신 분들은 번개연사가 필요한데 그때 얘를 좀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뉴비가 쓸 수 있는 번개연소가 리사 하나밖에 없잖아. 근데 리사보다는 북두가 훨씬 좋거든. 그래서 얘 둘이 일단 있다는 점에서 이번 픽업 느낌 좋습니다. 근데 은광은 좀 구리긴 구려요. 은광은 좀 약간 좀 신염 비슷한 픽이고, 하여튼 그래서 지금 4성 두개가 꽤 괜찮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심지어 일단 또 좋은 게 뭐냐면은 호두랑 행추랑 같이 있다는 게 이거부터가 일단은 굉장한 거지. 그리고 또 뒤에 있는 게 뭐죠? 야란이죠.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좀 돈 지르실 분들은 호두랑 야란이랑 행추 이렇게 3개 가져가면은 파티가 완성이 돼요. 지금 호행 야종이라 해가지고 이 파티가 개 지리는데 이게 완성이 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미쳤어. 근데 좀 쉴드가 없는 건 아깝긴 한데 하여튼간에 일단 이게 완성되는 그 시점에서 나쁘지가 않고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픽업 같은 경우는 한번 도전해보는 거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좀 그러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나는 이번 픽업에 저 어차피 해등절로 행추 주는데 뭐 굳이 여기서 행추를 뽑아야 하나 이럴 수 있는데, 행추는 미안하지만 돌파를 하면 할수록 좋아집니다. 얘는 돌파 중에 거를 게 단 하나도 없어요. 다른 사성은 좀 거를 게 있단 말이야. 보면서 왜 이거 왜 있지? 이런 게 있는데 행추는 그런 게 단 하나도 없어. 그냥 가면 갈수록 세죠. 그냥 나탈 매강이야. 나행 매강이야. 그냥 진짜로. 얘는 돌파할수록 죽고, 돌파할수록 좋고. 그래서 호두 같은 경우는 지금 불원소 메인 딜러 중 top tier죠. 그리고 야란 같은 경우도 서브 딜러 쪽에서 top tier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쪽입니다.
그래서 심지어 야란 행추 둘 있으면은 포텐셜 지려요. 혹시나 그러실 분도 있어. 야란 어차피 야란 있는데 행추 안 쓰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아니요, 오히려 둘이 같이 써요. 미안하지만 둘이 같이 쓰면 미쳐가지고. 그래서 이번 픽업은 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물론 1.0 버전, 그러니까 그때부터 시작된 뭐 호두 행추, 아 호두란다, 행추 그리고 향릉 베넷 이렇게 막 3개 중에 2개 들었던 픽업이랑 비교하면은 뭐 그거는 또 그럴 수 있는데, 하여튼간에 이번은 최근에 나왔던 픽업 중에서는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되게 좋아요, 느낌이. 하여튼 캐릭터 픽업은 이 정도고요. 자, 무기 픽업 봅시다. 무기 픽업. 호마랑 약수고 뒤에 4성 이렇게 돼 있네요. 일단 5성 라인은 뭐 굳이 설명을 해야 할까 싶네요. 둘이 너무 좋아요. 일단 약수 같은 경우도 범용성 개 좋고 호마도 범용성 좋습니다. 물론 약수에 비하면은 범용성이 좀 떨어질 수 있지만 하여튼 얘 둘은 5성 중에서 무기들 중에서 2개. 그래가지고 개 좋고 4성 라인 한번 봅시다. 4성 라인. 녹슨활, 페보니우스 검, 페보니우스 법구, 그리고 용악살창, 천암고검인데 일단 천암고검 안 좋아요. 얘는 일단은 저번에 설명했던 천암장창보다 더 안 좋고요. 왜냐면은 대검을 쓰는 캐릭터가 리월에서 지금 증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의미가 없고, 그리고 페보니우스 비전, 얘는 지금은 안 좋습니다. 지금은 안 좋은데 나중에 가면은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. 약간 좀 법구 서브딜러 서포터가 좀 많아지면은 얘를 쓰겠는데 지금 그런 라인이 없어가지고 얘는 좀 빛을 못 보고 있는 상태고, 용학살창. 용학은 지금 호두한테 제일 좋죠. 왠지 그래서 너 이번에 호마 못 뽑으면 그냥 용학으로 갈아타라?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좀 용학 같이 넣어줬어요. 그래서 이게 다른 픽업에 용학이 있었으면은 구린데 이번에 호두가 같이 있잖아. 좋은 픽업이긴 해. <laughs> 그리고 용학설창이 함정 픽이 아니야 여기선. 그래서 용학설창 나쁘지 않은 픽업이고, 페보니우스 검. 페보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좀 재래검이 있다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행추한테 일단 초반에 줄만한 무기긴 하죠. 재래검이 제일 좋긴 한데 없으면은 페보검이 베스트야. 그래서 페보검 라인도 나쁘지 않고, 그 다음에 녹슨알, 얘는 뭐 메인 딜러 타르탈리아나 요이미야 뭐 이런 애들 잘 쓰죠. 근데 뭐 걔네들 제외하면은 많이 쓰냐고 물어보면 애매하긴 한데 하여튼 4성 라인은 좀 평범합니다. 좋다고는 못할 것 같고 나쁘다고 못하고 그냥 평범한데 대신 5성이 좀 빛을 발하는 그런 픽업. 결국은 사실상 무기 픽업은 5성이 빛나야지 무기 픽업이 좋다고 평가되기 때문에 하여튼 4성 라인은 평범하고 5성은 좋다 보니까 그냥 좋아요, 이번 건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일단 4성은 뭐 다 있어가지고 의미 없는데 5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저는 이번에는 뽑아볼까 합니다. 네. 하여튼간에 뭐 이번에 캐릭터 픽업이랑 무기 픽업 돌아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바이! 안녕! 후!